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나는 너희로 회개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본문의 말씀은 세례 요한이 자신을 낮추고 주님을 높이는 내용입니다. 내용이 무엇입니까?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지만 그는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는 이요. 나는 그 앞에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는 비천한 자요 그는 지극히 높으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보려는 부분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다른 복음서에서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무슨 말입니까? 세례요한은 당시 시대에 천한 종들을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종은 무엇입니까? 주인이 출타하려면 종은 주인의 신발을 들어 그 발 앞에 갖다 놓습니다. 그리고 신발끈을 묶어줍니다. 또 주인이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면 종은 주인 앞에 굽혀 엎드려 신발끈을 풀어줍니다. 그런 천한 종이라 할지라도 또 주님 앞에서의 그런 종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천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명예가 되고 영광이 된다라는 것이지요. 그만큼 주님은 존귀하신 분이라 하며 요한은 지금 자신을 낮추고 주님을 높이고 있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누구입니까? 사람들 중에는 더러 태어날 때부터 온유한 성격으로 자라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태생적으로 사람들을 위하고 태생적으로 사람들을 높이며 자신을 낮춥니다. 세례 요한이 바로 그런 사람은 아니었을까 생각해 봤습니다. 그래서 으레 자신을 낮추고 주님을 높이는 것은 아닐까 생각해 봤습니다. 아니요. 그는 절대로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당시 시대에 날아다니는 새도 떨어뜨린다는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에게 임박한 진노를 피할 수 있다 하더냐 하며 공격했던 사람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왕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왕의 허물을 직구하며 비난했던 사람입니다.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런 그가 누군가에게 무릎을 꿇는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는 실제로 조금은 못난 사람이 아니었을까요? 자랑할 것이 없는 사람, 허물이 많은 사람은 아니었을까? 아니요. 그는 명망 높은 제사장의 아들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위대한 자요, 당시 시대에 엘리야라고 칭하는 자이고 주님 오실 길을 닦는 자, 저 하늘나라의 하나님의 대사라고 칭하는 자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 앞에 가슴을 치고 눈물로 나갑니다. 무릎을 꿇고 세례를 받습니다. 그는 분명 힘있고 능력 있는 참으로 훌륭한 설교자임에 틀림이 없을 것입니다. 왜 말씀을 드려요? 그는 얼마든지 그 스스로 자신을 높일 수 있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두개인이든 바리새인이든 상관없이 이스라엘 전체가 그의 영향력을 실감하였습니다. 사람들은 그가 주님 앞에 오는 엘리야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가 원하기만 했다면 그는 분명 강력한 유대교의 한 종파의 지도자로 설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그를 따랐을 것이고 그의 이름 또한 유명세를 떨쳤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로서 광야에서 걸인과 같이 약대 털옷을 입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는 자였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는 유명세를 경멸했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을 높이고 드러내는 것이 싫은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라는 말을 생각해 보십시오. 누군가 주인의 신발을 들고 왔다 갔다 합니다. 그것은 참으로 하찮은 일입니다. 그 일을 하는 사람은 분명 비참한 사람이요 하찮은 사람임에 틀림이 없을 것입니다. 근데 세례요한은 나는 그 일이라도 하고 싶다라는 것이죠. 그 일은 나를 하찮게 보이게 하고 비참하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를 높이며 나에게 영광이 되는 일이라고 말을 합니다. 명예로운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만약 세례요한이라고 한다면 저는 이렇게 말을 하겠습니다. 저는 주님 앞에서 무릎을 꿇고 많은 것을 배우고 싶습니다. 주님이 오병이어 기적을 일으켰습니까? 그러면 제가 바구니를 들고 나누겠습니다. 주님이 말씀을 전하시려 이웃 동네에 가야 합니까? 그러면 제가 해안가에 배를 가져다 놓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올라가십니까? 그럼 내가 주를 위해서 나귀를 구해오겠습니다. 굳은 일은 제가 다 하겠습니다. 그러니 저를 써주십시오라고 저는 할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주의 신발을 들고 왔다 갔다 할 것이라고는 생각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왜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 일은 참으로 하찮게 보이고 비참하게 보인단 말입니다. 그러면 저의 생각을 꿰뚫는 성경의 세례 요한은 저에게 이렇게 말을 할 것입니다. 탁 목사, 주를 위한 어떤 일도 하찮거나 비참하게 보이는 일은 없다네. 주를 위한 어떤 일도 수치스러운 일은 없다네. 우리가 그의 신발을 풀어드리지 않는다면 그의 발은 여전히 피곤할 것이고, 그러면 복음을 들고 가시는 주의 발걸음은 참으로 무거울 것이네. 그러니 우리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히려 이 일이 명예롭고 영광스러운 일이라는 것을 알아 이 일에 우리 충성을 다하세라고 할 것입니다. 왜 말씀을 드려요? 세상 사람들도 가끔씩 양로원을 짓는다, 고아원을 짓는다라고 하며 교회에 돈을 기부할 때가 있습니다. 자선을 위해서, 선교를 위해서 막대한 액수의 돈을 기부합니다. 그러나 저들이 다른 사람을 위하여 중보기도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까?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당한 사람들을 찾아가며 위로합니까? 병든 사람을 찾아갑니까? 어린아이들에게 찬양을 가르치고 불황자들을 위해서 말씀을 전하냔 말입니다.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복음을 전하고 좌우의 날선 같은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뒤에서 조용히 중보 기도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왕을 향하여서 책망하고 손가락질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어린아이에게도 찬송을 가르치고 요절을 외우게 하는 것도 필요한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 신앙의 진실성이 어디서 드러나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위선자라도 주일 예배에 최고의 최선을 다할 수 있습니다. 위선자라도 막대한 액수의 돈을 헌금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작은 소자를 위하여 물 한 모금 떠다 주지 못하죠. 위로하지 못합니다. 아무도 보이지 않는 골방에서 기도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신앙이 깊은 사람은 기도를 사랑합니다. 그래서 골방을 찾습니다. 그러나 위선자는 오로지 공적인 예배, 사람들이 많이 보이고 자신이 드러나는 공적인 예배에만 관심을 갖습니다. 주님께서 바리새인 시몬의 집에 갔습니다. 그가 주님을 환대하고 기뻐하며 기꺼이 주님을 위하여 잔치를 엽니다. 그런데 그는 주님께 신발끈은커녕 발 씻을 물도 갖다 주지 않고 환영의 입맞춤도 하지 않습니다. 그 작은 일들을 하지 않으므로 그의 환대는 무성의함이 되고 말지요. 그러나 몸을 팔았던 창기는 그 발 앞에 울며 눈물로 적시고 주께 향유옥합을 깨뜨리고 몸을 굽혀 머리로 그 발을 씻기며 그 발에 입맞춤을 합니다. 그러기에 그의 섬김은 진심이 되고 구원을 받는 내용까지 가는 것이지요. 왜 말씀을 드려요? 나를 비참하게 하는 자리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고 명예롭게 보이지 않는 자리라 할지라도 주님은 그 자리를 가장 높게 보셨다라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누가 바리새인 시몬을 기억합니까? 그러나 우리는 향유옥합을 깨뜨린 여인을 기억합니다. 누가 어마어마한 액수의 헌금을 한 부자를 생각합니까? 우리는 두 렙돈을 드린 과부를 기억합니다. 여러분, 신발을 들고 신발을 메었다 풀었다 하는 것이 하찮게 보이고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입니까? 근데 주님은 그보다 더한 일을 하셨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주님은 만왕의 왕, 만유의 주인이십니다. 온 우주의 창조자이시고 온 우주의 통치자이십니다. 그의 손은 산을 쌓아 올리시고 도랑을 파서 강을 흐르게 하시며 바다를 만드십니다. 그의 전능하신 손이 하늘의 해와 달을 만드시고 밤하늘에 반짝이는 별들을 만드십니다. 그런 놀라우신 전능한 손이 제자들 앞에 무릎을 꿇고 제자들의 발가락 사이에 당신의 손가락을 집어넣어 닦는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때가 많고 각질이 많은 제자들의 발 뒤꿈치를 정성스럽게 닦는 모습을 생각해 보십시오. 전능하신 손길이 그 제자들의 발을 닦는다라고 생각을 해 보십시오. 근데 우리는 그 일이 하찮고 비천한 일이라고 합니다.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신발끈에 무엇이 매달려 있는지 알지 못합니다. 주님의 신발에 무엇이 담겨 있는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집에 있는 여러분의 안방문을 보십시오. 그 큰 문이 보이지 않는 경첩에 따라 움직입니다. 그러니 주의 일을 하찮다, 사소하다, 비천하다 하지 마십시오.
주님에게 사소한 일은 전혀 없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 어떤 일에도 최고의 최선을 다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